리폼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어, 리폼하는 책을 리폼하는 영상을 많이 봤는데 그걸 따라 하려고 여기를 이렇게 뜯으려고 하다 보니까 종이가 뜯어지고 나중에 그분들이 리폼한 걸 보니까 어, 주기도문이랑 사도신경이 전부 막 가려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가려지는 게 싫어서 최대한 그 겉에 이 튼튼한 이 표지를 살려보려고 어, 요런 이제 옆에 부분만 잘라내고 일단 남은 부분은 최대한 긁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퍼 라인을 따라서 고, 여기 지퍼 라인을 따라서 지금 자르고 그 최대한 겉에 이 튼튼한 표지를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천만 남기고 지금 다 정리하려고 합니다. 요런, 요것도 너덜너덜한 것도 다 잘라주고 와, 완전히 깨끗하게 잘랐습니다. 이 부분, 똑딱이 되는 이 부분 때문에 <laughs> 어, 여기 가운데 구멍이 뻥 났어요. 아, 그래도 이 부분 때문에 안에 천이 들뜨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도려냈어요. 이 방법은 이렇게 가, 가위로 남은 부분을 이렇게 긁어내서 정리하는 부분이 약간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제 생각에는 하드보드지를 사서 사이즈 재서 재단하고 하는 공을 들이는 것보단 오히려 이 방법이 쉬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가위 이렇게 등으로 쓱쓱 밀기만 하면 이게 너무나 이게 낡은 성경책이라 이게 쭉쭉 밀리거든요. 큰 힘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생각보다 굉장히 금방 이렇게 다 까지거든요. 보이시죠? 네, 깨끗하게 까서 천을 재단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의 장점이 있는 게 천을 재단할 때 아주 너무 정확한 수치로 재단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보다 약간 한 이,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여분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자르고 긁어내고 나니까 어, 막 이대로 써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보기, 보기가 깔끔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여기다 한번 천을 입혀보려고 하는데요. 천은 집에 있는 천 쪼가리를 좀 몇 개 가져왔는데 이건 좀 작고, 음, 이거는 남편의 입던 와이셔츠입니다. 와이셔츠 색깔이 어떨지 한번 보고요. 음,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다른 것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꽃무늬천, 제가 베개하고 커튼하고 이불 했다고 남은 천인데, 음, 또 괜찮긴 한데 핑크색 단색 그 린넨천이 쪼가리 남은 게 있어서 이걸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측정을 뭐 이렇게 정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성경책 크기보다 한 이 센티미터만 크면 되는데, 어휴, 다행히 엄청 넉넉하네요. 어, 천을 지금 잠깐 다렸습니다. 린넨이라 구김이 엄청 많네요. 원래는 목공용 풀을 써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집에 목공용 풀도 없고 새벽 예배 갔다 와서 잠깐 남는 틈에 하려고 하니까 문구점도 안 열었는데 이 성질이 급한 저는 빨리 해보고 싶어서 딱풀을 <laughs> 사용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아, 아, 아는 분이 딱풀로 그냥 천으로 둘둘 말았다는 얘기가 갑자기 생각나서 딱풀을 최대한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와우. 아마 이 하얀 이 솜 같은 요런 요 부분 때문에 잘 붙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네요. 이 구멍난 부분은 아주 더더욱 듬뿍 바를게요. <laughs> 듬뿍 발랐습니다. 천을 접어서 절반이 되는 부분을 대충, 어, 찾고, 어, 이 부분이 한 절반 정도 되니까 이쪽은 올이 풀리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시접을 조금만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까 한쪽은 아직 풀을, 딱풀을 바르지 않은 상태고요. 지금 타이트하게 당겨가면서 풀을 붙여보겠습니다. 천을 뭔가 된 것도 아닌데 막 벌써 기분이 좋아지네요. <laughs> 코너 부분을 자르고 이쪽은 시접이 너무 많이 남아서 약간 잘라내겠습니다. 이 끝부분은 이렇게 시접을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붙여줄 거예요.
안으로 살짝 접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이렇게 해서 붙여줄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음, 접을, 여기를 삼각형으로 살짝 접, 이렇게 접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중앙 부분, 성경책 중앙 부분이 붙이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다행히 끝에가 요, 이 중앙 부분이 이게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속으로 넣으면 생각보다 일이 잘 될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자, 끝에, 끝부분을 살짝 이렇게 그냥 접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천을 재단한 다음에 가, 다 겉표지를 풀로 붙이고 나머지 시접 부분은 코너를 이렇게 약간 여유를 남기고 책보다, 책 사이즈보다 살짝 이렇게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크게 해서 이렇게 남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코너를 잘라주세요. 책의, 책 부분에다가 풀을 칠할 때는 아주 좀 좁게 칠해주세요. 좁게 좁게. 약간 풀리지 않-, 올이 풀리지 않게 이렇게 한번 접어줄게요. 가위의 손잡이 부분을 사용해 주셔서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붙여주세요. 어, 이 책 중앙 부분이랑 겹치는 부분인데 요 잘랐던 곳이 풀릴 수도 있어서 약간 안으로 살짝 접어줄게요. 이렇게. 아까 이제 모서리 부분인데요. 책의 모서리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렇게 딱 접었을 때 약간 안으로 시접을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야 풀리질 않으니까 이 부분은 삼각형으로 뭐 하시든지 일단 이 잘린 천 부분이 보이, 절대 보이지 않도록 살짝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행히 중심부가 책 표지랑 달라붙어 있지 않아서 약간 들떠 있어서 구멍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부분은 듬뿍 발라주신 다음에 이런 가위가, 이런 가위 끝을 사용하셔서 이런 구멍 안으로 집어 넣으세요. 성경책 기둥. 네. 아주 아주 낡은 성경책을 덕이동 천사가게에서 천 원에 구입한 다음에 리, 리폼을 다시 했는데 겉에 그 겉표지를 뜯어내지 않으니까 어, 하드보드지가 필요 없고 아주 단단하고 좋습니다. 오랫동안 잘 쓸 것 같습니다. 단지 이제 커버를 연한 핑크로 했기 때문에 손때가 탈 것 같아서, 그러면 또 한번 리폼 해주면 되고, 생각보다 잘 뜯어지고 다시 리폼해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하드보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겉에 원래 있던 딱딱한 이 커버에 씌웠기 때문에 다시 리폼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목공풀 아니어도 딱풀로 해도 굉장히 잘 붙네요. 한번 같이 해보세요. 이런 마무리도, 음, 이런 이 코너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돼서 만족스럽게 일 년 이상은 쓰지 않을까요? 기대하고 있습니다.